3월 셋째 주 영아부 예배 드리도록 할게요. 나를 만나주세요. 찬양합니다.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한 번 더 고백하도록 합니다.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네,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았나요? 네, 예쁜 두 눈도 감아볼까요? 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 손을 잡고 영아부 예배에 기대와 기쁨과 설렘으로 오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이 영아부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정말 키가 자람에 믿음의 분량도 쑥쑥 자랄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이들의 양육자된 우리 부모들이 정말 양육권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무엇보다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아이들을 잘 키울 수 있도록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배 전에 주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을 만나는 감사의 고백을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이 시간 또 찬양 속에 말씀 속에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자리에서 일어나 볼까요? 네, 일어나서 우리 영아부로 모여라 찬양할 거예요. 콩콩콩콩콩 뛸 거예요. 자, 우리 함께 뛸 수 있는 친구들은 자리에 뻘떡 일어나 봅니다. 함께 찬양할게요.
콩콩콩콩콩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높이 콩콩콩콩콩콩 영아부로 모여라.
영아부로 모여라. 영아부로 모여라. 함께 찬양 드리자 하나님.
한 번 더 합니다. 콩콩콩
콩콩콩콩콩콩콩콩
콩콩콩콩콩 높이 영아부로 모여라.
콩콩콩콩콩콩 영아부로 모여라. 영아부로 모여라. 함께 찬양 드리자 하나님.
한 번 더 콩콩콩
콩콩콩콩콩콩콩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영아부로 모여라.
영아부로 모여라. 영아부로 모여라. 함께 찬양 드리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합니다. 콩콩콩콩콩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높이 영아부로 모여라.
영아부로 모여라. 영아부로 모여라. 함께 찬양 드리자 하나님께.
네, 우리 친구들, 네, 콩콩콩콩 열심히 잘 뛰었나요? 네, 아니, 저희 집이 이제 토요일 같은 경우 오전에 별 크게 일정이 없으면 다 자리에 아침 일어나가지고 아침 먹을 하면서 다 이렇게 식탁에 앉아서 각자 열심히 훈련 준비를 해요. <laughs> 저희 딸내미도 이제 그 제자훈련 받고 있거든요. 아침부터 예습하고, 저도 이제 또 예습하고, 남편도 사역반 하니까 또 막 설교 요약하고, 그래 엄청 아침 풍경이 되게 은혜로워요. 원래 그러지 않았는데. <laughs> 그래서 우리 딸이 열심히 제자훈련 하고 있는데 막 이렇게 묻는 거야. 엄마, 하나님이 나한테 베풀어준 큰 사랑이 뭐야? 이런 거야. 그거 생각해봐. 그 사랑이 뭐야? 바로 예수님 우리를 왜 보내주신 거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게 얼마나 큰 사랑이야. 하니까 뭐라고? 그럼 내가 남을 위해 죽어야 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주에 너 아빠 사랑하지? 너 아빠를 위해서 죽을 수 있어 없어? 아, 그건 좀 <laughs> 이러면 우리 애가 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부신 그 베푸는 사랑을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나 이렇게 지식을 하는데 이게 막상 이게 설명을 통해서 하니까 자기가 남을 위해서 죽어야 된다는 사실에 너무 충격받은 거예요. 그래서 또 남편이 물었는데 우리 딸이 선뜻 그래 나 아빠를 위해 죽을 거야 안 하니까 또 충격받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런 반응을 보면서 아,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신 것이 또 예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알지 못하는 우리를 위해서 그 희생한 사랑이 얼마나 큰가 다시 한번 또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참 하나님 예수님 어떤 희생이 그냥 희생이 아니라 정말 우리를 사랑하는 우리를 위해서 그 사랑을 확증한 그 사랑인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오늘 하나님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네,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우리 하나님 사랑을 기억하면서 함께 고백할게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많이 사랑한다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이제 예수님뿐이에요 함께 찬양할 텐데 오늘 이제 말씀 속에서도 예수님께서 이렇게 회당에서 막 가르치시면서 사람들이 정말 우리에게 준 메시아다 너무 좋아하면서 나중에는 예수님이 또 왕따를 당하세요. 네, 예수님이 엘리야와 엘리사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이 도와주고 고쳐준 사람들이 이방인이라는 사실에 엄청 배척하시거든요. 그러면서 하지만 예수님은 정말 우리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오신 분이라는 것을 사실 유대인들에게 얘기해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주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소망되시고 모든 이들에게 구원을 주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그 마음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예수님뿐이에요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찬양할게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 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우리 한 번 더 신나게 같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 되신 예수님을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네, 우리 친구들 함께 찬양할 친구들 앞으로 나와볼까요? 네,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함께 고백할 친구들은 다 앞으로 나와봅니다. 네네. 자, 우리 친구들, 자, 용기 있게 씩씩하게 앞으로 나와볼까요? 네, 우리 친구들, 네, 저도 찬양할 수 있어요. 함께 고백할래요 하는 친구들 다 나와봅니다. 네, 우리 친구들이 네, 우리 친구들 나왔나요? 와, 자, 우리 친구들 앞에 서서, 자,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엄마 아빠를 바라보면서, 자, 예수님뿐이 함께 찬양하도록 합니다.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번 더 신나게 우리 소망 되신 주님을 찬양해 봅니다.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네, 우리 친구들 박수. 네, 우리 친구들 너무 씩씩하게 멋지게 네, 함께 찬양해서 네, 우리 선생님들한테 여기 비타민 받아서 자기 자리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엄마 아빠 자리로. 네, 네, 다 줍니다. 우리 친구들 천천히 받아서 들어가도록 할게요. 여기. 자, 네네. 이제 날마다 함께 찬양할 텐데, 네, 제가 또 지난주에 우리 엄마 아빠도 다 또 일어나서 함께 찬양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막 너무 또 신이 나서 막 찬양할 때 막 뛰세요 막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 <laughs> 예안이 아버님께서 맨 앞에 계셔가지고 제가 또 아버님 보면서 뛰셔야 됩니다 해가지고 또 열심히 뛰셨어요. 근데 알고 보니 사실 다리가 좀 불편하셨었거든요. 깁스 푼 지 얼마 안 됐고. 근데 또 제 말에 더 즉각 순종함으로 열심히 뛰셨는 거예요. 이렇게 발을 다 들면서까지. 근데 정말 그다음 말씀이 또 그 아브라함 순종이었는데 저 말씀을 이렇게 또 살아내는구나. 찬양의 고백으로 너무 또 감동이 됐어요. 그래서 정말 사실 좀 또 이제 하기에도 부끄러울 수 있는데 너무 또 신나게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끝나고 나서 좀 죄송하더라고요. 그럼 오늘 앉아 계세요. <laughs> 아니면 서서 뛰지 마세요. <laughs> 네, 제가 또 이 찬양하면서 또 들은 얘기가 우리 아준이가 집에서 이 날마다를 막 이렇게 흥얼흥얼 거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정말 성공했다. 이게 찬양을 준비하면서 이게 아이들의 그 입술에서 한 절이라도 이렇게 고백되어지면 그게 너무 또 감동이거든요. 그래서 그 사모님이 저가 많이 생각났다 하더라고요. 날마다를 부르면서 <laughs> 부르는 아준이를 보면서. 그래서 네, 제가 지난주 보니까 우리 엄마 아빠들이 정말 순간 제가 이거 갈릴리인 줄 알았어요. 너무 막 열정적으로 제가 또 2부도 갔었는데 2부도 정말 청년들처럼 너무 열심히 뛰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일단 우리 네, 날마다 함께 찬양하면서 제가 두 번째 할 때 일어서서 함께 또 우리가 네, 20대의 마음으로 함께 찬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자리에 일어서서 해볼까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네, 이 기세를 모아 자, 이제 일어날 타임입니다. <laughs> 네, 정말 함께 찬양하고 싶은 우리 엄마 아빠들 다 일어나셔서 네, 아이가 너무 어리신 분들은 앉아 계셔도 되고, 네, 안 그러신 분들은 함께 네, 함께 찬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 일어섰나요? 네, 아직 다 안 일어신 것 같은데, 네네, 일어섰나요? <laughs> 자, 날마다 우리 함께 신나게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날마다 날마다 뛰지 마세요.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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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우리 한 번 더 찬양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몸짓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네. 우리 네, 엄마들이 아이를 안고 업고 아, 정말 너무 감동입니다. 네, 이거 지금 이거 뛰었다고 되게 엄청 숨차시는 분은 평소에 운동 부족이니까 집에서 <laughs> 날마다 틀어놓고 엄청 네, 함께 찬양을 열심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 뒤에 자리가 조금 부족해서 해서 둘째 주부터 엉덩이 한 두 칸, 세 칸만 옮기도록 해볼게요. 네네, 조금씩만 자리 정도 앞에 안 주셔도 저랑 너무 가까워지니까 <laughs> 네, 둘째 주부터 움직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네, 집에서도 네, 항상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사랑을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3월 말씀송 같이 하도록 할게요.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우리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네, 우리 눈을 감아요. 찬양하신 후에 우리 성호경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눈을 감아요. 두 손을 모아 불러보아요. 하나님의 이름, 내 작은 목소리도 하나님 들으시죠. 마음을 다해 기도해요. 눈을 감아요. 두 손을 모아 불러보아요. 하나님의 이름, 내 작은 목소리도 하나님 들으시죠. 마음을 다해 기도해요. 마음을 다해 기도해요. 믿습니다. 아멘 아멘. 소망해요. 아멘 아멘. 그렇게 될 줄 확신해요. 아멘,
아멘.
믿습니다. 아멘 아멘. 소망해요. 아멘 아멘. 그렇게 될 줄 확신해요. 아멘
아멘. 네, 우리 친구 잘 일어서서 우리 주제 찬양 같이 합니다.
가정마다 호호호 밝은 미소로 환하게 비춰요. 온 세상을 밝게 비추는 빛. 아빠 엄마 나로부터 시작됩니다. 가정마다 랄랄라 착한 행실로 환하게 비춰요. 온 세상을 밝게 비추는 빛. 반짝반짝 내 모습으로 영광 돌려요.
짠. 네, 우리
가정마다 호호호 밝은 미소로 환하게 비춰요. 온 세상을 밝게 비추는 빛. 엄마 엄마 나로부터 시작됩니다. 가정마다 랄랄라 착한 행실로 환하게 비춰요. 온 세상을 밝게 비추는 빛. 반짝반짝 내 모습으로 영광 돌려요.
짠.